지금 시간 7시입니다. 진주 마라톤 대회장에 도착했는데요. 지금 기온이 영하입니다. 아, 추워요. 지금 마라톤 대회장은 아직 참가자들이 참석하지 않아 텅 비어 있습니다. 출발 2시간 전이기 때문에 에너지바로 식사를 하면서 대회장 구경을 하겠습니다. 출발 25분 전입니다. 대회장에는 이제 선수들이 많이 모였습니다. 오늘 하프 출발하는데요. 하프 지금 출발했습니다. 여기는 10km 대기선이고요. 하프 제일 마지막에 출발하려고 합니다. 자, 10km를 뚫고 하프 출발선으로 가야 됩니다. 자, 하프 출발합시다. 자, 하프 갑니다.
네, 오케이.
자, 하프 갑니다.
하프 나오세요. 하프.
자, 가자. 이제 하프 후미주사에 붙었습니다. 1km 5분 5초 너무 높습니다. 이야, 참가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2km 4분 47초, 3km 4분 42초, 4km 4분 39초, 5km 4분 32초.
화이팅!
화이팅! 가자!
가자!
잡아라! 선텐 하겠습니다. 6km 4분 31초. 7km 4분 23초. 화이팅!
마라톤TV 화이팅!
화이팅! 잡아라! 김상현 잘 뛴다.
화이팅!
화이팅! 8km 4분 22초. 풀코스 4시간 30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군다 화이팅!
선두권 멋지다. 9km 4분 24초. 3, 4, 5, 6. 풀코스 4시간 15분. 풀코스 멋지다. 하프 1시간 45분입니다.
화이팅!
정유씨 화이팅! 하, 하, 하.
가자! 잡아라!
10km 4분 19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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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반환점 100m 전. 자, 잡아라. 자, 지금부터입니다. 하, 하, 오르막, 오르막 다 올라왔습니다. 자, 잡아라. 11km 4분 26초. 가자. 잡아라. 12km 4분 21초. 제 앞에 전부 까만 옷입니다. 까만 옷 잡아라. 하, 하, 하. 앞에 15명. 자, 잡아보자.
화이팅!
잡아라.
잡아라!
13km 4분 21초. 하. 코다 카푸치노 개봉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급수대 전부 패스합니다.
하, 14km 4분 26초. 하, 15km 지났습니다. 앞에 한 20명 정도 있습니다. 자, 한번 잡아볼까요?
마라톤 화이팅!
한번 잡아볼까? 잡아라! 가자! 장유마라톤 오광석 잡아라! 하이! 하이! 16km 4분 17초. 하, 일회용 BC에 먹겠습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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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7km 4분 22초. 자, 앞에 10명 잡아라! 장유마라톤 안성규 잡아라! 하, 하, 18km 4분 23초. 3km 남았습니다. 가자!
마라톤TV 화이팅!
하, 하, 아영철 19km 4분 16초. 앞에 10명 잡자! 잡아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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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원 유경주 잡아라! 잡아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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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km 4분 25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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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0, 500, 500, 하, 하, 21km 4분 28초. 하, 거리가 멀어. 하, 거리가 멀어. 100, 100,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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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5분. 감사합니다.
용골이.